네, 안녕하세요. 체스 인사이드입니다. 네, 오늘도 재미있는 체스 경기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Airthings Masters 이제 8강 경기가 진행이 됐고요. 8강에 올라간 선수들 잠깐 보여드리면 지난 예선에서 좋은 성적을 거둔 상위 8명의 선수가 이제 녹아웃 토너먼트로 진출을 하게 됐습니다. 이게 그 시드 번호대로 그 대진이 완성이 되거든요. 자, 그래서 1등인 이안 네폼니아치가 독일의 빈센트 케이머를 상대하게 됐고, 그 다음에 이제 2등이랑 7등, 그리고 3등이랑 6등 이런 식으로 대진이 구성이 되겠습니다. 저는 오늘 3등으로 그 이제 본선에 진출한 블라디슬라브 아르테미예프와 그리고 6등으로 진출한 딩리런 선수의 경기를 가지고 왔습니다. 뭐 딩리런 선수는 지금 세계 랭킹 3위로 진짜 명실상부 이제 중국을 대표하는 그랜드 마스터고요. 그리고 블라디슬라브 아르테미예프 이 선수는 제가 좀 개인적으로 되게 좋아하는 선수예요. 그러니까 어떤 스포츠건 간에 그러니까 좀 정석에서 벗어나서 좀 변칙적으로 경기를 하는 선수들이 꼭 있기 마련인데, 그러니까 체스에서는 이 선수가 좀 대표적이지 않나라고 좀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물론 뭐 바둘 조바바라고 하는 그러니까 진짜 그 특색이 명확한 선수도 있긴 하지만, 그러니까 현대 플레이어 중에는 이 아르테미예프도 진짜 좀 자신만의 색깔이 좀 확실한, 자, 그런 선수가 아닌가 싶습니다. 자, 그러면 이 두 선수의 경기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딩 리런이 100으로 경기를 하고요. 자, 경기는 D4 이후에 C4 가면서 퀸스 갬빗으로 들어갑니다. 자, 흑은 이제 슬라브 디펜스 C6 폰을 이용해가지고 여기서 지금 D5 칸을 일단 컨트롤 해줬고요. 자, 그 다음에 나이트 전개되고 흑이 E6를 하면서 세미 슬라브로 들어갑니다. 자, 이거는 이제 전형적인 이제 흑의 대응 방법 중에 하나인 이 트라이앵글 포메이션 만들어가지고 이 중앙을 지키겠다는 건데, 백이 여기서 비숍을 G5 칸으로 전개를 하면서 이쪽 나이트에 대한 핀을 겁니다. 자, 이러면은 좀 이론적으로 좀 재밌는 여러 가지 요소들이 좀 생겨나는데, 그러니까 좀 대표적으로 좀 흑이 할 수 있는 몇 가지를 좀 소개를 드리자면, 그러니까 이 C4 폰을 잡는 것과 동시에 이 비숍에 대한 공격을 하는 요런 이제 좀 갈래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좀 대표적으로는 이제 H6 해가지고 이 비숍을 공격하는 이제 모스크바 베리에이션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백이 비숍과 나이트 교환을 받아주게 되면은 이제 흑이 비숍상을 가지고 경기를 하지만 지금 나이트를 제거했기 때문에 이후에 백이 이제 E4로 올라가면서 좀 중앙을 잡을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당장에 올라오는 거는 크게 위협이 되진 않습니다. 이건 교환하고 나서 그러니까 백이 나이트도 전개하면서 뭐 퀸 때리고 굉장히 좋아 보이긴 하는데, 비숍이 B4 칸 전개되면서 체크 한번 넣게 되면은 이거는 백 입장에서 조금 까다로워지는 부분이 있어요. 그러니까 다른 나이트가 뒤로 가게 되면은 여기 있는 폰이 잡히는 거고, 그러니까 나이트가 다시 돌아가게 되면은 이제 흑이 이 비숍과 나이트 교환 그냥 돌려주면서 상대 진영에 이제 더블 폰 만드는 플레이도 충분히 가능하고, 아니면은 여기서 그냥 C5로 이 백의 중앙을 공략하는 이런 식의 이제 또 경기 방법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런 이제 불균형이 초반부터 만들어지는, 자, 그런 라인이 있고요. 자, 그렇지 않고 이제 비숍이 그냥 뒤로 빠진다. 그러니까 상대의 이 공격을 그냥 피하게 되면은 흑이 이제 요 C4 폰을 잡는 그 보트비닉 베리에이션과 조금 이제 연계돼서 이제 좀 경기를 풀어갈 수가 있습니다. 자, 요걸 잡게 되면은 백이 이제 중앙으로 이제 올라가면서 이 핀을 공략할 수 있긴 하지만, 이러면은 G5로 비숍 한번 밀어내고 그 다음에 이제 B5를 밀고 나와서 요 폰을 그냥 지켜버릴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백이 뭐 A4 같은 수로 이걸 부시려고 한다 그러면 그냥 비숍이 나와가지고 이걸 그냥 핀에 거는 이런 부분이 생기죠. 이러면 한 번은 교환돼도 나이트가 움직일 수 없는 거고, 아니면은 그냥 B4로 밀어가지고 이 나이트를 밀어내면서 또 경기하는 이런 방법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자, 이러면은 초반부터 이제 흑이 좀 이제 폰들을 많이 움직이면서 좀 이제 약점들이 좀 생겨나거든요. 게다가 지금 킹이 뭐 퀸 사이드도 사실 부담스럽고 킹 사이드는 더더욱 부담스럽고, 그러니까 좀 오랫동안 중앙에 남게 되니까 그러니까 상대 공격에 조금 노출될 수 있는 부분이 있는데, 근데 이게 백 입장에서도 조금 이제 어떻게 보면 타임 어택이 되는 게, 이게 그 공격이 전부 다 이제 막히면서 기물들이 교환된다. 이렇게 되면 흑이 가지고 있는 이제 4대2의 이 queenside pawn 우위로 이거 흑이 그냥 경기가 이겨져 있는, 자, 그런 상황이 또 되기도 하거든요. 자, 그래서 이런 식의 경기도 충분히 가능하다. 이것도 일단 좀 소개를 드릴게요. 자, 근데 블라디슬라브 아르테미예프는 이제 다른 식의 이제 접근 방법을 택합니다. 자, 나이트가 D7으로 전개가 돼요. 자, 이건 이제 캠브리지 스프링스라고 해서 이제 다른 이제 흑의 대응 방법인 건데, 일단 요 핀을 비숍이나 뭐 이런 걸로 푸는 것이 아니라, 그러니까 H6로 비숍을 공격한다거나 비숍을 배치해서 핀을 푸는 게 아니라 나이트로 그냥 지켜버렸어요. 그러니까 흑의 의도는 뭐냐면 백이 이제 E3로 했을 때 이 퀸과 비숍이 빠르게 이 어두운 칸으로 나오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퀸부터 빠르게 빠져나오고 나면은 이제 더 이상 이게 핀이 아니거든요. 그 말은 나이트가 이동하면서 이 상대 C3 나이트에다가 압박을 걸 수도 있다는 거고, 근데 이제 비숍까지 따라오게 되면은 뭐 이제 님조 인디언이나 뭐 라고진 비슷하게, 그러니까 상대 이 C3에 대한 압박을 이용해가지고 흑이 좀 이제 카운터를 칠 수 있는, 자, 그런 부분들이 생겨납니다. 자, 그러니까 지금 나이트가 이제 D7 칸으로 전개가 됐다는 거는 이제 흑이 이 퀸사이드 쪽 반격을 시작하겠다. 자, 그런 이제 의도를 이제 내비친 거니까 딩리런이 여기서 이제 결정을 하죠. 그러니까 상대 폰을 잡아버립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이 플레이가 사실상 그렇게 좀 매력적이지 않게, 자, 그렇게 변해버리죠. 자, 일단 폰이 교환되면서 이러면은 퀸스 갬빗 거절해서, 그러니까 먼저 백이 폰을 잡은 이제 exchange variation으로 전환이 되겠습니다. 자, 근데 이렇게 되면 이제 백이 조금은 좀 양보한 부분이 생기죠. 그러니까 어떤 부분이냐면, 그러니까 전형적으로 이제 퀸스 갬빗 그 exchange, 자, 그런 형태의 이제 폰 구조를 잡게 되는 건데, 근데 백이 이미 이 F3 나이트, 그러니까 나이트의 움직임을 결정을 해버렸어요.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백이 좀 선택권을 가질 수 있는 게, 그러니까 비숍을 전개하고 나서 나이트가 E2로 나오는 요런 이제 가능성이 있거든요. E2로 나오게 되면은 F3하고 E4로 올라가면서 이제 백이 중앙에서의 플레이, 게다가 이제 queenside castling과도 또 연결을 할 수 있는, 자, 그런 부분들이 생기는데, 근데 지금은 나이트가 이미 F3 나왔기 때문에 이제 백이 좀 결정할 수 있는 몇 가지 요소들이 좀 이제 줄어들게 됩니다. 자, 이거는 흑 입장에서 좀 이제 기분 좋은, 자, 그런 상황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흑은 비숍을 전개해서 핀을 먼저 풀었고요. 백도 비숍을 전개합니다. 자, 그 다음에 나이트가 E4 칸으로 가면서 이제 백이 가지고 있는 그 주도권을 이제 상쇄시키려고 하는, 자, 그런 움직임을 갖는데요. 지금 나이트가 잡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어차피 비숍에 대한 공격이 있기 때문에 교환되고 나면은 이제 퀸이 와가지고 여기 있는 E4 칸을 수비를 해줄 겁니다. 자, 그러니까 비숍을 그냥 뒤쪽으로 빼는 모습이고, 이게 교환되고 나면 이거 흑 입장에서는 사실 뭐 오프닝에서 전혀 불리할 게 없이 일단은 진행되는, 자, 그런 그림이라고 할 수 있어요.
자, 그러니까 긴장을 일단은 유지하기 위해서 비숍을 뒤쪽으로 빼는 모습이고요. 자, 나이트가 나와서 여기는 이 포칸을 수비를 해주죠. 자, 서로 간의 캐슬링 마무리했고요. 자, 그 다음에 백은 나이트를 이제 중앙으로 배치를 합니다. 여기서부터 이제 좀 선택인데, 이제 요런 이제 그 폰 구조에서 이제 백이 좀 많이 택할 수 있는 좀 경기 운영 방법 중에 하나가, 일단 퀸부터 뭐 C2칸 배치하고 나서 그 다음에 뭐 A3, B4 혹은 뭐 룩이 B1 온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B4로 올라가는 이런 minority attack도 많이 활용을 하거든요. 이렇게 되면 지금 상대 요 이제 폰과 교환 만들어서 이 퀸 사이드 쪽에서 이제 약점들을 이제 좀 만들고 공격할 수 있는, 자, 그런 부분들이 생기는데, 근데 딩리런은 그러니까 상대 킹에 대한 공격을 좀 계획을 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나이트가 E2로 가진 않았지만 나이트가 E5 칸 이렇게 올라가게 되면은 여기서도 F3하고 E4 이렇게 전진이 가능하거든요. 자, 그러니까 이 킹 사이드 쪽, 게다가 이제 중앙의 플레이를 위해서 일단 나이트부터 중앙에 배치를 합니다. 흑은 비숍을 F5 칸 배치해서 지금 백이 가지려고 하는 이 밝은색 대각선에 대한 공격을 이제 상쇄하려고 합니다. 자, 퀸까지 배치가 되면서 이제 나이트가 핀에 걸렸고요. 자, 이후에는 F3 올라가게 되면은 이 나이트 이제 비키고 나면 여기는 이제 비숍이 잡히게 될 거예요. 자, G6에서 일단 비숍을 지킵니다. 이거는 F3 왔을 때 나이트가 뒤로 갔다가 이렇게 이제 수비를 하겠다는 거고요. 여기서 지금 흑이 좀 선택할 수 있는 게 나이트 교환을 할 수도 있긴 하거든요. 이렇게 되면은 상대가 잡고 나면 이제 비숍까지 교환하고 이제 기물 교환을 전부 다 시키고 나면은 이제 백이 가지는 이제 주도권을 이제 상쇄시킬 수 있는, 자, 그런 부분인데, 근데 여기서 이제 흑이 나이트를 잡는다 그러면 백은 나이트를 안 잡고 비숍을 잡아버릴 거예요. 자, 그러고 나면은 이 나이트는 어차피 다시 도망을 가야 될 테고, 그러니까 흑이 이 폰구조 망가지는 거를 두고 볼 수는 없는 거겠죠. 자, 그럼 이제 나이트는 도망을 가야 될 테고 백은 여전히 이 대각선에서 압박을 유지할 수가 있습니다. 뭐 이후에는 뭐 H폰이 올라와서 이 대각선을 조금 더 약하게 만드는, 자, 그런 플레이도 가능하겠죠. 자, 그래서 나이트가 뒤로 빠지면서 비숍 교환을 이제 만들게 됩니다. 자, 근데 딩리런은 여기서 공격을 멈출 생각이 없어요. 바로 G4까지 올라갑니다. 지금 백이 킹 사이드 쪽으로 캐슬링을 했기 때문에 자기 지금 킹 앞에 있는 폰을 이렇게 올리는 거는 꽤나 위험 부담이 있거든요. 자, 그런데도 이렇게 올라갔다는 거는 지금 나는 이제 킹 사이드 쪽 공격으로 이제 너의 킹을 체크메이트 하겠다. 자, 그런 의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이제 비숍 교환이 이제 완성이 됐고요. 자, 나이트가 뒤로 가면서 일단은 비숍을 잡아냅니다. 자, 여기서 나이트가 뒤로 빠지면서 이제 재전개를 하죠. 지금 흑의 F6 나이트가 이 E4 전진을 좀 이제 막아주는, 자, 그런 역할을 하고 있거든요. 그다음에 지금 G4 폰에 대한 압박도 있으니까, 그러니까 폰이 올라오고 교환됐을 때 이렇게 잡을 수 있는, 자, 그런 기회가 있긴 한데, 근데 이 백의 E4 전진 자체를 좀 원천봉쇄하는 건 좀 불가능해요. 자, 게다가 지금 나이트가 이런 식으로 배치되고 있다 보면은, 그러니까 흑이 좀 어떻게 보면 수세에 좀 몰리거든요. 그러니까 잠깐 좀 이제 설명을 드리자면, 그러니까 나이트가 기동되지 않고 룩이 곧장 E8, 5, 비숍이 뭐 빠진다 이렇게 되면은 이제 백이 차근차근히 자신의 좀 우위들을 살려갈 거예요.
그러니까 룩이 뭐 E1에 오고요. 와서 지금 폰 전진할 수 있게 발판 마련해놓고 뭐 퀸까지 와서 포지션 열렸을 때 F7 공격할 수 있는 공간도 확보하고, 그리고 나면 이제 H3 하고요. 그 다음 뭐 나이트 배치해서 이거 막아놓고 그 다음에 E4로 올라가거나, 아니면 비숍으로 나이트 제거하고선 그 다음 올라가거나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백의 공격을 시작할 텐데, 지금 흑이 이 퀸사이드 쪽에서 좀 마땅히 좀 반격할 만한 좋은 이제 플레이가 없다라고 하는 거, 지금 C5 브레이크 자체도 좀 쉽지가 않고, 그렇게 되면 지금 고립된 폰이 또 생겨나니까 이거는 흑이 계속 수세에 좀 몰리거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나이트를 이제 다른 쪽으로 기동을 했다, 이렇게 좀 볼 수 있겠습니다. 나이트가 G7 경유해서 이렇게 E6까지만 딱 나오게 되면은 이건 이제 다른 방법으로 E4 전진을 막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E4로 올라갔을 때 약해지는 이 D4 폰에 대한 공격을 이용해가지고 이걸 이제 좀 막아내는, 자, 그런 플레이라고 할 수 있어요. 자, 그러니까 딩리런은 상대 좀 계획이 보이니까 자, 곧장 올라갑니다. 그러니까 타이밍을 잡았을 때는 바로 올라가야 돼요. 자, 그러니까 곧장 일단 여기서 중앙을 일단 확보했고요. 자, 나이트가 기동이 되는데, 자, 룩까지 일단 중앙에 왔고, 자, 여기서 나이트가 이제 E6칸 잡으면서 폰에 대한 딱 압박을 거니까 여기서 이제 딩리런이 타이밍을 잡습니다. 아, 진짜 이 그 월드 클래스 선수들의 경기를 보면서 제가 좀 감탄되는 부분, 그러니까 좀 놀라는 부분이, 그러니까 폰을 언제 활용을 해야 되는지를 진짜 기가 막히게 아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브레이크를 해야 될 타이밍, 그리고 혹은 이제 내가 공격을 위해서 폰을 전진하는 타이밍, 이걸 진짜 기가 막히게 잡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서 딩리런이 상대한테 그러니까 수를 일단 주지 않기 위해서 자, 비숍으로 룩 한번 때리고요. 자, 그 다음에 D5로 올라가 버립니다. 그러니까 상대한테 뭔가 반격할 수 있는 기회를 안 주면서 일단 자신의 이 공간 우위와 기물 활동성을 살리는 건데, 자, D5 올라가니까 이건 당연히 잡아야겠죠? 자, 그리고 여기서 이제 되잡는데 이거를 나이트로 잡습니다. 지금 이걸 폰으로 잡게 되면은 이제 흑한테도 좀 기회가 생기거든요. 나이트가 이제 G5 이동하고 나면은 지금 백의 킹에 대한 체크도 가능하고, 게다가 지금 나이트 두 개가 연계되면서 E4칸 이런 식으로 또 이제 배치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가장 중요한 게 백이 이제 폰을 적극적으로 올리긴 했지만 이 폰에 지금 기동성이 떨어졌죠. 그러니까 그 앞을 나이트가 막고 있기 때문에 지금 더 이상 전진하면서 뭔가 위협을 만든다거나 이럴 수 있는 부분들이 좀 사라집니다. 자, 이러고 나면은 이제 흑이 이제 요거 수비해놓고 나서 그 다음에 이제 뭐 오픈 C5라든지 이런 식으로 충분히 또 이제 반격을 해줄 수 있겠죠. 자, 그리고 딩리런이 요거를 이제 나이트로 잡아버립니다. 그러니까 사실상 폰 하나를 지금 내주는 플레이인 건데, 근데 요걸 이제 잡히게 된다 그래도 이제 백이 가지는 우위들이 좀 확실해지는, 자, 그런 상황이 됐죠. 그러니까 폰을 하나 내주긴 했지만 지금 나이트들이 중앙에 지금 완벽하게 배치가 됐고, 게다가 지금 D5에서 상대 퀸에 대한 지금 공격까지도 좀 연계할 수 있는, 자, 그런 부분이 생깁니다. 그러니까 나이트를 이제 중앙에 배치하라라고 하는 이제 체스 격언이 그러니까 왜 필요한지를 좀 이제 보여주는, 자, 그런 예시라고 할 수 있는데, 나이트가 이렇게 다섯 번째 행에 딱 배치되고 나면 얘들이 컨트롤을 하는 이제 칸들만 색칠해 보게 되면, 자, 요런 칸들이 있습니다. 자, 요만큼을 지금 나이트 두 개가 컨트롤 해주고 있고, 게다가 지금 전술적인 요소까지도 같이 좀 이제 가미할 수 있는, 자, 그런 부분도 생겨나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백이 폰을 내줬지만 지금 상대 기물들을 이제 소극적으로 배치하게 만들고 이제 충분한 주도권을 차지한, 자, 그런 상황이 돼버렸죠. 자, 나이트가 돌아가면서 일단 D5를 수비를 합니다. 자, 그러니까 퀸이 와서 F7에 대한 공격을 하죠.
자, 나이트가 G5 칸 보면서 이제 이걸 막아내려고 하죠. 지금 F7 칸에 대한 수비를 일단 덧대는 건데 여기서가 좀 이제 승부처였던 것 같아요. 지금 딩리런이 이제 경기를 곧장 승리로 일단 마칠 수 있는 절호의 기회가 한 번 있었는데 그러니까 그걸 놓치고 맙니다. 지금 비숍으로 이렇게 나이트를 잡게 되면 흑이 이거를 이제 무조건 잡아야 될 테고, 그 다음에 나이트가 이렇게 F7 들어가면서 이 상대의 킹에 대한 공격을 하게 되면 이거는 백이 승리하는 그림이거든요. 지금 퀸에 대한 공격도 있고 지금 나이트도 위협이고 게다가 여기는 이제 비숍까지도 걸려 있으니까 이거는 이제 전술적으로 백이 이제 승리하게 되고, 그러니까 나이트를 잡는다 그래도 체크 한번 넣어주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굉장히 멋진 이제 수 한 방이 있죠. 나이트가 C7 딱 들어가면서 포크 걸어주고, 그 다음 지금 상대 퀸에 대한 공격 넣게 되면은 이거는 백이 깔끔하게 승리하는 그런 그림인데, 여기서 이제 절호의 기회를 한번 놓친 것 같아요. 이게 또 rapid고 시간이 부족하다 보니까 이제 굉장히 전술적인 요소를 좀 놓친 것 같습니다. 지금 흑한테도 좀 카운터 플레이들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나이트가 H3 들어가는 이런 포크 위협도 있고, 게다가 지금 퀸과 이 킹이 요 대각선에서 지금 나란히 배치됐다라고 하는 거는 지금 흑의 나이트가 이 포칸을 이제 사용할 수 있는 요런 이제 상황에서 비숍이 이제 이 C5로 오는 요런 플레이도 이제 가능해집니다. 그래서 지금 흑한테는 좋은 수비 방법이 없다라고 좀 판단을 했는지 킹이 H1으로 갑니다. 그러니까 이 위협을 그대로 유지한 채로 지금 킹을 좀 안전한 칸에 배치를 하게 된 건데, 근데 이렇게 되면 이제 흑한테 조금의 기회를 주죠. 그러니까 좀 딩리런 입장에서 좀 멀리 돌아가게 된 그런 상황이 됐습니다. 자, 나이트가 곧장 E4로 가면서 퀸에 대한 공격 한번 넣어주고요. 자, 그리고 퀸이 이제 이동하니까 F6로 이제 더 이상 이쪽을 공격할 수 없게끔 자, 그렇게 만들어 버립니다. 자, 근데 F6를 했다는 거는 이 밝은색 대각선에서 다시 한번 좀 약점이 드러난다는 그런 상황이고요. 자, 나이트가 C4로 가면서 일단 상대 여기에 대한 공격을 해주고, 게다가 지금 D 파일에선 여전히 지금 상대 퀸에 대한 공격이 있기 때문에 흑 입장에서는 조금 이제 불안해지는 자, 그런 요소가 생깁니다. 자, 룩이 C8 칸에 와요. 지금 나이트를 잡게 되면은 지금 요거 잡히고 나면은 이제 뭐 discovered attack이라든지 이제 다양한 전술적인 요소가 생기니까 요거는 지금 흑 입장에서 잡을 수가 없는 나이트고요. 자, 룩이 와서 요 지금 나이트를 공격을 하니까 자, 나이트 교환해주고 퀸이 B3로 갑니다. 지금 다양한 전술적인 부분들이 지금 백한테 좀 남아있는 자, 그런 상황들인데, 자, 일단 최대한 막아야겠죠? 그러니까 요 전술적인 위협은 너무 강력하니까 일단 킹부터 HA 칸에 들어가는데, 여기서도 이제 딩리런이 또 절호의 찬스를 한 번 더 놓칩니다. 그러니까 앞서 한 번의 기회가 있었는데 여기서 이제 한 번을 더 놓치고 말죠. 그러니까 지금 백이 좀 할 수 있는, 그러니까 좀 좋은 수는 나이트가 F6를 잡고 가는, 이렇게 되면은 이 어두운색 대각선이 열리기도 하고, 게다가 이 퀸이 이렇게 F7으로 들어갈 수 있는 요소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나이트가 이거 잡는다 이렇게 되면 퀸이 들어오면서 나이트도 위협하고요. 지금 체크메이트 위협까지도 이제 같이 들어가게 되죠. 게다가 요거 떨어지게 되면은 여기는 지금 비숍까지도 안전하지 못하니까 이렇게 되면은 또 백이 다시 한번 뭔가 경기를 잡아갈 수 있는 자, 그런 요소가 생깁니다. 자, 근데 여기서 이제 딩리런이 어떤 수를 쓰냐면 이제 B7 폰을 잡죠.
그러니까 이것도 지금 폰을 잡으면서 체크메이트 위협이 들어간 거고, 흑이 지금 룩을 배치해서 요걸 막지만 여기서도 이제 백한테 전술의 기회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나이트가 F6를 잡고 가는 이제 다시 한번 잡는 요런 플레이가 가능했는데 요거마저 이제 놓치고 말죠. 이걸 지금 흑이 나이트로 잡게 되면은 비숍이 G5로 돌아와서 이걸 이제 핀에 걸고 뭐 룩이 와가지고 이걸 이제 막는다. 이렇게 되면은 그러니까 비숍으로 그냥 교환해버리고요. 그러니까 룩으로 이걸 잡았을 때 흑이 이거를 못 잡습니다. 왜냐면은 지금 퀸이 침투하면서 지금 C8 룩에 대한 공격이 있거든요. 이렇게 되면 이제 백이 다시 한번 승리하는 자, 그런 그림이 됐는데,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세 번째 기회마저 놓치고 맙니다. 여기서 지금 룩이 E1으로 가면서 이 상대 이제 나이트에 대한 공격을 한 건데, 근데 이렇게 되면 이제 흑한테 기회가 생겨버리죠. 왜냐면은 그러니까 백이 가지고 있던 그 압박감이 좀 이제 풀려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이 F6에 대한 공격도 이제 사라졌죠. 게다가 지금 룩이 D5에서 떠났으니까 이 퀸에 대한 공격까지도 좀 이제 할 수가 없는 자, 그런 상황이 일단 좀 되게 됐습니다. 자, 룩이 곧장 C2로 침투하면서 지금 폰에 대한 위협을 걸었고요. 나이트를 잡아내지만 체크 한번 당하고 나니까 여기 있는 비숍이 떨어지죠. 자, 그러면 이제 백이 가지고 있던 지금 체크메이트 위협이 사라졌으니까 지금 백과 흑의 킹 중에 누가 더 좀 위험하냐라고 봤을 때는 당연히 백이죠. 그러니까 흑의 킹이 그 전까지는 뭐 체크메이트 위협도 있었고, 그러니까 이 F6에 대한 전술 위협 때문에 이 대각선에서도 꽤나 노출돼 있는 자, 그런 그림이었는데, 자, 이제는 백의 킹이 위협에 처하게 됐습니다. 그러니까 완전히 상황이 반대가 돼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흑이 지금 승기를 잡은 자, 그런 모습이고요. 자, 룩이 F6 잡으면서 일단 대각선을 열긴 하지만 이렇게 되면 이제 흑한테 기회가 생깁니다. 자, 일단 룩이 H3로 일단 빠져나오는 모습인데, 퀸이 그냥 A5 갔다가 이렇게 이제 D2 와가지고 뭐 비숍과 이렇게 있다가 지금 룩과 같이 연계해서 공격하게 되면 이것도 꽤나 강력했을 것 같은데 일단 룩부터 빠져나옵니다. 자, 일단 요 퀸이 오는 거 막아야 되니까 일단 폰을 올려가지고 이 둘 모두 다 먼저 수비를 하는 자, 그런 모습인데, 이렇게 되면은 룩이 D3 와가지고 나이트에 대한 공격을 할 수 있죠. 지금 몇 가지 그 전술적인 요소들이 있는 게 지금 나이트 자체를 지키는 게 꽤나 힘듭니다. 게다가 지금 나이트가 떨어지게 되면은 여기는 또 룩이 안 지켜지거든요. 그러니까 나이트가 잡히고 이렇게 끌려오고 나서 비숍이 H2 이렇게 discovered attack 하게 되면 이제 퀸이 잡히는 거니까 지금 나이트를 지켜야 될 텐데 지금 나이트가 이동하면 또 이제 룩이 잡히니까 요거 이제 백 입장에서는 굉장히 좀 고민에 빠질 수밖에 없는 자, 그런 상황이 됩니다. 자, 룩이 F7 가서 한수 체크메이트를 노리지만 이렇게 되면은 퀸이 A5가 아니라 H4로 가면서 지금 백의 킹에 대한 공격을 넣을 수가 있죠. 지금 조금 안타까운 거는 백의 퀸이 이 어두운색 대각선 이제 들어가기만 하면 이제 승리를 확정 짓는데 지금 갈 수 있는 이제 칸들이 없어요. 그러니까 얘가 지금 밝은색 칸에 있기 때문에 이 어두운 칸으로 한 번에 일단 갈 수 없는 자, 일단 안타까운 상황이 됐고, 여기서 이제 딩리런이 이 피해를 좀 최소화하기 위해서 자신의 룩을 던집니다. 지금 이 흑의 공격을 막을 수 있는 좋은 방법이 없기도 해요. 왜냐면 지금 퀸 체크만 딱 들어온다고 하더라도 지금 백 랭크까지도 이제 잡을 수 있으니까 이건 이제 흑이 깔끔하게 경기를 잡아가는 그런 그림이거든요. 자, 그래서 여기서 이제 룩을 던지면서 일단 퀸 교환까지 강제를 시키고 나이트 포크를 넣지만 이 이후 이어지는 엔드게임 상황은 이건 흑이 확실하게 승리한 그림이 되겠습니다. 지금 폰들이 전부 다 없게 되면은 지금 룩 대 룩 비숍이면은 이제 지켜볼 만 하거든요. 자, 근데 지금 흑이 폰 두 개를 전부 다 일단 가지고 있고 이 둘 모두 다 백이 좀 따내는 게 불가능해집니다. 지금 뭐 룩이 올라가서 공격한다 그래도 어차피 요거 지키게 되면은 비숍은 지켜져 있는 그런 상황이고, 얘가 체크 넣고 나서 그 다음에 이제 A폰 잡으러 간다 그래도 흑이 이제 룩 A3 이제 하게 되면은 오히려 자신의 폰이 이제 잡히게 되는 그런 그림이 되니까 여기서 이제 딩리런이 포크까지 넣고 룩은 잡았지만 이제 경기를 기권하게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경기 살펴봤는데, 딩리런이 진짜 그 미들게임까지만 하더라도 진짜 상대를 압도하면서 경기를 정말 멋지게 풀고 있었는데, 근데 몇 번, 한 세 번의 찬스를 좀 놓치면서 그러니까 상대에게 좀 승리를 헌납하고 말았어요. 결과적으로는 총 4번의 경기가 있었는데, 아르테미예프가 2.5 대 1.5로 딩리런을 꺾고 4강전에 진출하게 됐습니다. 작년도 대회에서는 이게 그 이틀 동안 이제 8강부터 해가지고 이틀 동안 진행이 돼가지고 그러니까 한 번의 기회가 더 있었는데, 이번 대회는 이제 하루만 하고 일단 좀 끝이 나네요. 자, 그래서 지금 올라간 선수들 잠깐 보여드리면 이제 칼슨이랑 네폼니아치 그리고 아르테미예프, 게다가 이제 마지막으로는 이제 그 안드레이 에시펜코까지 해서 일단 4강전을 구성을 했습니다. 자, 칼슨과 네폼니아치가 이제 만나게 된다면 결승전에서 만나는데, 자, 과연 두 선수 모두 다 올라갈 수 있을지 굉장히 좀 기대가 되네요. 자, 오늘도 이렇게 해서 재밌는 체스 경기 같이 살펴봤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저는 이제 다른 경기들 가지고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시간에 또 봐요.